17번 문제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세 개의 직선이 삼각형이 만들어지지 않을 때. 자, 우리는 요 문제가 고등학교에 가면요, 또 나옵니다. 조금 더 살이 붙여서 심화되는데요. 여러분들 중학교 2학년 수학 잘해두시면 고등학교 정말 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주 완벽하게 조금 어렵더라도 꼭 이해하고 넘어갔으면 좋겠어요. 그럼 같이 한번 생각을 해보죠. 삼각형이 만들어지지 않는다라는 상황은요, 두 직선이 평행하면 다른 하나의 직선이 아무리 아무리 열심히 노력을 해도 절대로 삼각형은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세 개의 직선이 모두 한 점에서 만나게 되면 삼각형은 만들어지지 않죠. 그래서 우리는 요 두 가지의 케이스로 나누어서 내가 원하는 K값을 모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려면 주어져 있는 식에서 저는 얘가 1번 우리의 소통을 위해서 2번 요 식을 3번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총 3개의 직선 1, 2, 3번의 직선이 있고요. 1번 직선이 어떤 상태냐면 y는 2x 빼기 3인 상태, 2번 직선은요, y는 x-1이다 라고 되겠네요. 그래서 어차피 1번과 2번의 직선의 기울기는 다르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는 직선의 기울기 우리 이렇게 구할 수 있나요? 쌤이랑 많이 연습했던 거죠. 거꾸로 읽어버리면 됩니다. 3번 직선의 기울기가 몇이 되죠? 그렇죠. 우리는 k분의 3이다 라고 나옵니다. 3번 직선의 기울기예요. 거꾸로 읽어버릴 수 있어야 되겠다. 자, k분의 3이다 라는 게 2가 될 수가 있고요. K분의 3이다 라는 게 1이 될 수가 있습니다. 내가 찾는 k다 라는 건 양변에 곱해서 2로 나누면 2분의 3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고, 여기에서도 k는 몇이다? 3이다 라고 구할 수가 있겠네요. K값 두 개 나왔습니다. 2분의 3과 하나는 우리가 원하는 또 얘는 몇이 된 거죠? 3이다 라고 구할 수가 있겠네요. 안 끝났죠? 두 번째는요, 교점에서 만날 때입니다. 그러려면 한번 풀어야 되겠네요. 2x 빼기 y는 마이너스 3은 0이다 라는 직선하고 x 빼기 y 빼기 1은 0이다 라는 직선이 있습니다. 우리 요거 있는 그대로 한번 빼볼 수도 있어야 되죠. x가 되겠고 빠지고 빠졌으니까 마이너스 2는 0이네요. x가 2다 라고 나옵니다. x가 2면 y는 1이다 라고 나오고 교점의 좌표가 얘는 2,1이다 라고 구할 수가 있겠죠. 그럼 그 얘기는 3x 마이너스 ky 마이너스 8은 0 이라는 직선이 2,1을 지난다 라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대입을 해볼게요. x에다가 2를 집어넣고 y에 1을 집어넣어서 뺐더니 0이 되었다. 내가 찾는 k는요, 마이너스 2가 되어야 우리가 구하는 0이다 라는 값으로 방정식이 풀리게 되는 겁니다. k값을 구했는데 총 3개가 나왔네요. 모두 구하시오 라고 했으니까 2분의 3도 하나 있고요.
3도 있고요. 마이너스 2도 있다라고 해서 우리 이렇게 총 3개의 K값을 구할 수 있고 이 문제 너무 중요하니까요. 꼭 정확하게 공부해 주셔야 됩니다. 할 수 있겠죠?